네, 안녕하세요. 모든 절차가 다 끝나고 대출이 승인됐다면 약정서를 작성해야 할 텐데요. 어떤 서류를 작성하든지 꼼꼼히 살펴봐야겠죠. 오늘은 신용보증 신청자라면 꼭 알아야 할 내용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약정서를 직접 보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일 조에서 가장 중요한 기한과 금액 등에 관한 약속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후 보증 방법과 보증료 납부, 주채무 이행 의무에 관해 설명하고 있는데요. 찬찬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용보증 약정서 제오 조 사전구상 좀 어려운 말이죠. 특정 사유가 발생하면 보증재단이 기업 혹은 대표자의 재산에 가압류 등 조치를 취할 수 있다는 의미인데요. 특정 사유에는 첫째, 대출 상환 기일에 상환하지 못한 경우, 쉽게 말하면 원금 또는 이자가 연체됐을 시입니다. 둘째, 권리 침해, 기업 혹은 대표자 소유 부동산에 압류, 가압류, 가처분 신청 또는 경매 신청이 있을 때. 셋째, 일정 금액 이상의 신용도 판단 정보 등재와 같이 대표자 기업의 신용이 악화된 경우. 넷째, 재단이 은행으로부터 신용보증 사고 통지 또는 보증채무 이행 청구를 받은 때 등이 있습니다. 약정서 오 조 조항에 따라 별도의 사전통지나 독촉 절차 없어도 기업 혹은 대표자의 재산에 가압류 등의 조치가 취해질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약정서는 모든 약정에 관한 내용과 의무사항 등에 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작성하실 때 모든 사항 꼼꼼히 읽어보시고 오늘 강조한 가압류 조치도 취해질 수 있다는 점을 되새겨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코로나십구로 힘든 소상공인분들, 은행문도 두드리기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충남 신용보증재단과 함께하시길 바랍니다. 앞으로 더 많은 정보 원하신다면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좋아요.